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입니다. 이번에는 개발 면적 11만 평, 수용인구 약 6,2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미니 신도시급 프로젝트 진천 풍림아이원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부에서 조정 대상 지역을 확대하면서 규제가 강화됐지만 진천은 아직까지 규제가 없고 인구와 투자가 갈수록 늘고 있어 입지 조건 자체가 우수합니다. 지역 경제 자체가 활성화되면서 더욱 많은 사람이 몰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입지 조건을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진천 풍림아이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천 풍림아이원은 주거와 교육, 업무, 상업, 문화시설이 모두 포함된 11만 평 미니 신도시 오창권 교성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전매 무제한에 대출 70%까지 가능하고요. 1가구 2주택 미적용, 양도세 혜택 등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6.17 부동산 대책 비규제 지역에 속하다 보니 이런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요. 복잡하고 어려운 규제 정책을 다 따져가면서 선택할 필요 없습니다. 현재 710 부동산 대책 이후 취득세율과 다주택자 증가세율, 양소득세율이 모두 인상됐는데요. 2020년 12월 31일까지 취득한 비규제 지역의 분양권 주택수는 포함되지 않고 있습니다. 진천 풍림아이원은 충청권 첨단산업 벨트 중심부에 속하다 보니 앞으로 있을 개발 호재도 매우 뛰어납니다. 현재 충청북도 제2의 판교, 오창밸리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추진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국비와 지방비를 모두 합쳐 1조 원의 예산이 투입되며 539만 제곱미터 부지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또한 인근에 사업비 4조 원대의 오송 제3생명과학 국가산업단지와 충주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도 개발될 예정이기 때문에 일자리의 지속적인 창출, 더불어 따라오는 안정된 배후 수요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진천 풍림아이원은 충북권 중심부 미니 신도시로 발돋움해 희소 가치는 물론 입지 조건도 뛰어납니다. 이에 입주와 동시에 모든 기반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되며 먼지와 소음 없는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춰 실거주자, 투자자 모두에게 적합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에 인접해 있는 도로를 통해 구도심의 접근이 수월하고요. 가까운 위치에 있는 버스터미널은 시내 및 시외 주요 도시로의 이동을 편리하게 도와줍니다. 중부고속도로의 접근성도 높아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좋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인 특징과 내부 구조도 자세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진천 풍림아이원은 지하 4층에서 지상 29층 규모로 지어지며 총 2,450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주차는 총 2,463대까지 가능합니다. 타입은 많은 분이 선호하는 59제곱미터 그리고 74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9제곱미터는 877세대, 74제곱미터는 1177세대이며 기타 396세대를 차지합니다. 네, 풍림아이원 59A 타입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따라오세요. 네, 우선 신발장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요. 굉장히 가로가 넓습니다. 이쪽 신발장을 보시면 지금 높이가 제각기 다 다르거든요. 여성분들 부츠도 넣을 수 있고 앵클 부츠도 넣을 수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아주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는 화장실입니다. 우리 20평대에서는 화장실, 공용 화장실이라고 하죠. 제가 보니까 이 가로 넓이 그리고 세로 높이까지 꽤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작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20평대 아파트는 방들이 굉장히 좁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풍림아이원 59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널찍하게 나왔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사실 우리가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 거실과 부엌입니다. 그런데 이 부엌의 특징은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으로 구조가 나와 있다는 거예요. 거실과 부엌의 연결성, 개방성, 확장성, 좀 더 넓어 보이고 탁 트인 느낌까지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부엌 뒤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요, 이 건조기, 세탁기 동시에 위로 올려도 될 만큼 높이가 있고요. 그리고 부엌 옆에서도요, 이쪽에 지금 공간이 따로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김치냉장고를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뭐 와인 냉장고를 넣고 싶다고 하시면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안방 옆에 붙어있는 두 번째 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팬트리가 있는 알파룸으로 사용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안방은 통로를 통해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요. 그리고 안방 옆에 붙어있는 화장실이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인데요. 굳이 저기까지 나가지 않더라도 간단하게 볼일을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방 역시 굉장히 가로로 그리고 세로로도 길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활용도가 넓습니다.
네, 거실을 보시면요. 지금 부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어 보이고 확장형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쪽과 이쪽의 면이 좁지 않아요. 너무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으면 TV와 소파를 두는 거리가 너무 짧아지기 때문에 걱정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 길이가 넓기 때문에 충분히 뭐 TV, 소파 혹은 나는 책장, 뭐 탁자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하실 때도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74A 타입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신발장부터 한번 둘러볼 텐데요. 네, 이 신발장의 특징은 양쪽에 신발장이 있다는 점입니다. 헬멧, 골프 용품 이런 것도 잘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화장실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제가 보니까요, 양변기, 세면대, 욕조, 그리고 옆에 수건을 배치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요, 작은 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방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넓습니다. 네, 20평대와 마찬가지로 풍림아이원의 부엌의 특징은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거실과 부엌이 연결되어 있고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갇혀서 일하고 있네? 이런 약간 압박감, 뭔가 외로움 이런 거 느끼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뿐만 아니라 지금 인조대리석으로 이 편상, 이 바닥면, 그리고 벽면까지 둘러져 있습니다. 네, 부엌 뒤에 붙어있는 다용도실은요, 이 높이와 옆에 넓이가 꽤 넓기 때문에 건조기, 세탁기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20평대와 마찬가지로 74A 타입 같은 경우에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짜잔! 여기 보시면 뭐 필요한 물건들, 재료 이런 거 넣어놓으시는 공간이 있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작은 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두 번째 작은 방이라고 얘기를 드렸지만 절대 작은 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여기 서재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큰 아이들 놀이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방 역시 방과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데요. 가로로도 넓기 때문에 뭐 퀸 사이즈, 킹 사이즈 침대 두시고 전혀 걱정 없습니다. 안방 옆에는 화장대가 기본적으로 지금 제공되어 있고 안방에 붙어있는 화장실도 조금 소개해 드릴 텐데요. 거실과는 좀 다르게 샤워 부스로 지금 돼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샤워를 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지금 보시고 나서 드레스룸은 어딨지? 어디 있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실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보이시나요? 이렇게 팬트리가 설치된 알파룸이 또 하나 있어요. 안방을 최대한 편하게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실에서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층고가 굉장히 높다는 점이에요. 사실 높이가 조금 낮다 보면 집이 넓게 빠졌어도 구조가 괜찮아도 좀 답답하다는 느낌 드실 수가 있는데요. 층고가 꽤 높기 때문에 탁 트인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고 인테리어 하시는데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너무나 구조가 잘 나와 있고 디테일하게 신경 쓴 부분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저희 풍림아이원 74A 타입 어떻게 인테리어 하면 좋을까? 어떻게 내 집을 예쁘게 꾸며보면 좋을까? 라는 생각 갖고 한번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천 풍림아이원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현장 관계자분 모셔서 자세한 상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진천 인구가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다라는 말을 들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변에 산업단지가 13곳이나 있고요. 오창 방사광 가속기 국책사업도 예정돼 있어서 진천 시민들이 시로 승격되기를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천 풍림아이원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 이유도 말씀해 주시죠.
진천 교성지구에 5년 만에 매머드급 대단지 규모의 아파트가 신규 공급되다 보니까 충청권 시민들이 많은 기대감을 갖고 다녀가셨습니다.
네. 5년 만에 이 머메이드급 단지가 조성이 되잖아요.
네.
진천 풍림아이원에 대한 자세한 설명, 현장 설명 지금까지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진천 풍림아이원을 살펴봤는데요. 내부 공간, 입지 조건, 개발 호재 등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대표번호 1800-0791, 1800-0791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 잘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